자, 반갑습니다. 카테랑 중고차 대형차 제네시스 전문 맛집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g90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대형차 및 제네시스 차량이 30, 40대가량 보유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제네시스 g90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차 중 최고급 플래그십 세단이자 감가에도 끝판왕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가가 1억 1천만 원가량 하는 거 지금 현재 70% 가까이 감가가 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black body에 또 이 차량은 5.0 타우 엔진, 8기통 엔진에 425마력의 폭발적인 힘을 자랑합니다. 그렇다고 3.8 엔진에 비해서 연비가 매우 안 좋은 게 아니라 단 1km밖에 차이 안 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5.0 AWD 프레스티지 최상위 옵션 트림이기 때문에 옵션과 배기량이 끝판왕 차량입니다. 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당하고 완전 무사고에 이 차량은 관리가 아주 잘된 차량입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g90 5.0 AWD 프레스티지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2020년 9월식 2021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2만 킬로 뛴 차량이고요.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black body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본넷 부분, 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여기 around view에 필요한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SCC 반사판 들어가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에 필요한, 그리고 저한테 차량 문의 주실 때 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full LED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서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휠은 여기 약간의 생활의 흔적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최상위 옵션 트림이다 보니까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쪽 길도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 있습니다. 네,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아주 넓고 아주 깨끗합니다. 골프백 3개는 들어갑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갔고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마지막 뒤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여기 약간 생활기스 있고요. 네, 이쪽 휠도 약간 생활기스 정도 있습니다. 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고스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를 보시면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제가 시트 상태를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나파 가죽 시트라서 그런지 정말 화려합니다. 네, 이쪽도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스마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운전석 전동 시트 있고요. 네, 여기 VDC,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네, 요 두 옵션은 안전성, 편의성 부분에서도 아주 좋고 특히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전동 핸들 있습니다. 여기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12만 6,475km입니다. 그리고 좌우 상향등 눌 때 이렇게 좌우 상향등 카메라 있고요. 네, 핸들 가죽도 까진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여기 smart cruise control, 네, 정속주행으로 앞에 차간거리 조절해주는 옵션입니다. 이 옵션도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아주 좋은 옵션이고요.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밀러, 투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여기 아날로그 시계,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여기 around view, 점화 감지기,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전환하는 버튼 있고요. 그리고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기, USB 있습니다. 그리고 조구 다이얼 및 DRS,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 뒷좌석 전동 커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차키는 보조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이렇게 고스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이 메인이죠. 뒷좌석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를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측면 전동 커튼 들어가 있고요. 여기 뒷좌석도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뒷좌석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서 내비게이션하고 DMB 기능 있고, 뒤에서 내비게이션 어디쯤 가고 있거나 아니면 뒷좌석에서 심심할 때 TV 보거나 또 아이들 뒤에서 아동용 프로 틀어주면은 네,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의전용이기도 하면서도 아이들 태우는데도 아주 좋습니다. 패밀리카드로 아주 좋아할 거고요. 뒷좌석도 넓어가지고요. 장거리 운전할 때. 그리고 뒷좌석 TV가 빠지면 뭔가 마치 뒷좌석 TV가 빠지면은 마치 사장님, 회장님 느낌이 살짝 빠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12V 인버터 있고요. 이건 5인승 시트고, 5인승 시트가 5.0에서는 아주 귀하죠. 네, 여기 뒷좌석 전동 시트, 뒷좌석 rest 시트 있고, 여기 원상복구 시트가 있는데, 이 rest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조수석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Rest 버튼 누르게 되면은 앞에 조수석은 앞으로 의자가 확 제껴지게 됩니다. 여기 뒷 조수석은 최대한 눕혀지고요. 네, 그럼 여기 아주 다리를 쭉 펴고 아주 편안하게 갈 수가 있겠죠. 이쪽 조수석이 VIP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상복구 버튼 누르면 그대로 원상복구가 됩니다. 이렇게. 네.
네, 여기 이렇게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공조 기능 버튼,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있고요. 여기 조구 다이얼 및 DRS, 그리고 모니터, 파워 버튼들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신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 11월 15일 기준 금액은 4,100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카테랑 중고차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